어, 멋짐과 예쁨을 합친 멋쁨이라는 말 아시죠? 네, 어, 요 멋쁨이라는 단어에 가장 잘 어울리는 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장도연 씨입니다.
이 프로그램 제목을 처음, 처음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많이 생각을 안 하신 게 아닌가 약간 그런 느낌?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 싶어서 뭐 뒤에 뭐가 그래서 이걸 시작했다 뭐 이런 거.
저도 주변에서 다 비웃어요.
아, 옆에 계셨어요?
아, 예. 왜, 왜 비웃어요, 그러면?
이게 아니 사실 도연 씨 오늘 처음 뵙고 대기실에서 인사도 못 드렸는데 오자마자 아까 안으라고 그래가지고.
어, 가도 돼요? 저 원래 그러니까요. 아니 제가 원래 여기서 꼼짝 않는 조건으로 이 프로그램을 하는 건데 동희 씨니까 이해해 주시겠죠?
네. 네. 어, 키가 진짜 크시네요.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줄여드릴까요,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닙니다. 와, 진짜 이거 막상 하려니까 되게 창피하다. 그러면 뭐
자, 자, 두 분 뒤로 도시고
부탁 좀 드릴게요.
뒤로 돌아요?
네.
설렌다.
하나, 둘, 셋 하면 마주 보시면서 심쿵 아이 컨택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준비되셨나요?
네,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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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laughs> 죄송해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기요. 아니 잠깐만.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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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원래 이제 예능의 리액션들이 정말 많은데 표현할 방법이 이거밖에 없었어요.
네. 네. 조금 식상하긴 했는데 그래도
뭐래, 다시 가요. <laughs> 뭐, 뭘 원해요?
아니, 아니 멍드셨겠다 이거.
뭘 얘기해줘요? 어.
쿠궁 막 소리 났어요. 뼈 부딪힌 소리.
원래 뼈가 부딪혀야 이게 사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네.
아닙니다.
다시 가시죠.
네, 정말. 아.
아. 개봉관에서 이제 봤는데 공유 씨는 일반 관객분들의 리액션을 잘 모르실 거 아니에요.
그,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왜 아무리 슬픈 장면이 있어도 사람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눈물을 훔치거나 이렇게 콧물 들이마시는 소리가 나기
네.
그렇죠. 좀
마련인데,
네, 네.
조용히 이렇게.
네.
예.
근데 이 영화는 되게 특이했던 게 뭐냐면 진짜 꺼이꺼이 우는 관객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이제 생각이 나면서 엄마랑 같이 봤는데 보고 나니까 너무 고생하셨다라는 생각이
네.
음.
들어서 엄마 손을 잡으면서 엄마도 고생 많이 했네라고 하니까 엄마가 방이나 치우라고. 방이나 치우라고. 공유 씨가 만약에 악역으로 나오신다 한들 뭔가 사정이 있겠지 계속 그렇게 계속 이해하려 할 것 같은.
음.
어. 네.
아이고, 저 친구가 저렇게 된 이유가 있겠지.
맞아요. 얼마나 주위에서 저 사람을 저렇게 못되게 괴롭혔으면.
예.
그러면 지금 이제 서문조 캐릭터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 이동욱 씨의 유행어 있었잖아요.
네.
이게 뭐야? 나 이거를 죄송한데 전 이거를 몰라요.
자기야라고.
전 나왔던.
그냥 저의 시그니처 같은 대사예요.
그냥 들으면 죽겠구나 싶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우리 원조 서문조의 자기야.
아, 이게 될까? 그냥 이렇게 힘 빼고 하는 건데요. 자기야, 자기야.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어. <laughs>
아직 덜 빠져나와 계신 것 같은데. 자기야를 좀 그러면
뭐라고 자기야?
너무 질척대나요?
뭐라고 자기야?
어.
스윗해!
어, 미쳤나 봐.
아니 나 악역 안 되겠다.
어, 근데 이런 자기야는 지금 여기가 뭐가 하나 왔어도 그냥. <laughs>
<laughs>
맞아. 어, 여보세요? 어. 야, 왜 안 와? 이대 소개팅 해야지. 야, 빨리 와야지. 여기 청담. 그래, 청담. 청담 안 들려? 청, 청담 안 들려? 청, 충남. 안 들려? 충남. 충남. 안 들려? 충남. 충남. 야, 충남 아산에서 본다고 몇 번 말했어. 충남분이라고. 청담에 왜 가 있어?
<laughs> 나 제 마음에 들어.
미쳤나 봐. 야, 됐어. 너 오늘 내일 못 오겠다.
나 쟤.
알았어. 그냥 끊어.
저는 이동욱이라고 합니다.
아, 이동, 우기까지가 이름이에요?
<laughs> 예. 한글 이름이에요. 네 글자. 이동욱이.
어, 이.
그 저희 부모님께서
무슨 웰시코기야? <laughs> 이동욱이 웰시코기. 아, 미안해.
아, 제가 좀 어떤 화장실을 좀 다녀도 될까요?
네. 예, 예, 그럼요.
네. 아, 볼 일은 아니고 손 좀 씻으러요.
다녀오세요. 예. 예, 예. <laughs> 별 얘기를 다 하시네요.
<laughs> 아.
화장실 저쪽이요. 화장실 저쪽.
<laughs>
아, 예, 예.
제가 볼 일은 본 건 아니고 제가 좀 <laughs> 죄송해요.
됐어요. 아, 예, 예.
술 먹고
제가 볼 일은 본 건 아니고 제가 좀 <laughs> 전화 통화를 잠깐 하니라고.
됐어요.
미쳤나 봐.
제 얘기부터 좀 드려도 될까요?
아, 예, 그럼요. 예, 말씀하세요.
아, 좀 안타까운 얘기가 될 수도 있는데 두 분이 정말 너무 매력이 많으세요.
네, 네.
근데 우리 공지철 씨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너무 작다 보니까 좀 징그러워요.
네.
그리고 우리 이동욱 씨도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예.
그려놓은 것처럼 생기신 거예요. 어머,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니 휴지가 티슈 있어요. 제가 눈물 좀 닦으려.
아, 피부가 너무 하얗고 좋으세요.
예, 예.
좀 무서워요. 제가 계속 주물러줘야 될 것 같고 피가 잘 통하는지 그래서 좀 걱정스러울 것 같아서 안타깝지만 이동욱 씨도 저와 함께 갈 수는 없겠네요.
아, 그렇구나. 예.
나가주세요.
아, 나가요 저희가?
네.
왜 나갈까요?
즐거웠고요.
즐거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혼자 살자. 혼자.
음, 벌써부터 약간 좀 걱정이 돼요.
아.
예.
근데 질 수도 있다라는 마음이 있다 이 얘기하시는데 뭔가 약간 되게 울컥하는 거예요.
예.
만약에 패하게 되시면 제가 어떻게 난입이라도 해서 전원을 꺼버릴까. 전 세계가 주목하는 세기의 대결. <laughs> 죄송. 세계 바둑 최강의 계보를 잇는 알파고를 이긴 유일한 인간 이세돌 구단과 토크의 판세를 뒤바꿀 이동욱 아마 십칠 국의 대국이 바로 이곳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그럼 제일 국, 틀에 얽매이지 않는 창의적인 사고력이 필요한 대결인데요. 난센스 퀴즈입니다. 미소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미소에 반대말이요?
네, 삼, 이, 일. 정답은 당기소였습니다.
아, 아,
미소, 당기소, 푸시,
아, 미소.
아, 아, 예.
풀. 초성을 좀 알려드릴까요? 쌍비읍.
쌍비읍이요?
음. 쌍비읍 송해. 아빠가 출근할 때 송해. 보라돌이, 뚜비, 나나, 음, 송해.
음.
자, 서울행 기차 출발합니다.
쌍비읍이요? 뽀송해.
정답입니다.
그게 어떻게 뽀송해?
<laughs>
우리 이제 또 우리 희극인 또 옆에 후배가 이렇게
맞아요.
예, 예.
예.
기억이 좀 많이 나는데, 예. 장도연 씨 또 함께 하신 코너.
예. 뭐 여러 가지 코너들이 있을 때 가장 임팩트가 있었던 거는 키 컸으면이고 그 키 컸으면에서 이제 가장 중요했던 거는 장도연이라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어서
예. 네. 음.
맞아요.
이름이 장도연이 어 계속 올라오고 막 그랬었거든요.
너무 감사해요.
아, 그때가 도연 씨 그 데뷔 코너였어요?
네, 그때 기억나는 게 뒤에서 한마디만 하고 그냥 뭐 같이 이렇게 춤추고 나가면 되는데 너가 춤추고 나가는 순간까지도 너가 욕심부려서 좀 더 더 해봐.
아.
늘 이렇게 뭘 하나라도 더 챙겨주셔서 원래 끝에 뭐 키 컸으면 하면은 뭐 짠 하고 나가는 거였는데 뭐라도 하려고 키 컸으면
아. 네.
뭐라도 하려고.
도연 씨한테는 생각났던 거 있어요. 그냥 혼낸다기보다 도연아 너도 좀 생각을 하고 오라고.
음.
<laughs> 최소한 네 거는 좀 짜갖고 오라고.
맞아요. 좀 아니, 너무 웃긴 게 도연아 너가 생각을 해라는 말이 지금 들으면 정말 혼내키는 거예요.
음.
예, 그거를 아 듣고 아 내가 진짜 열심히 해야지 느껴야 되는데
그치, 알아들어야 되는데.
그러고 진짜 그냥 다음날 그냥 오더라고요. 그래서 명훈 씨가 많이 놀랬지요. 아, 너 정말 생각 안 하고 오는구나.
예, 예. 그때 많이 배웠습니다. 많이 성장했어요.
하지만 뭐 지금은 도연 씨 역시
그럼요.
아,
예,
이제는 오히려 더 배울 게 많은 후배라서.
너무 열심히 하고 아닙니다.
멋쁨의 대명사가 됐죠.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참 두 분 대단하십니다. 예. 이 희극인이라는 단어가 주는 중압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연기를 하는 입장이지만 사실 코미디 연기, 웃음을 드리는 연기 정말 어렵거든요.
네네. 예.
예, 그 타이밍 계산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죠. <laughs> 어렵죠.
<laughs> 아니 그게, 아, 그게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이렇게, 아니 너무 이렇게 공손하게 가지런히 계셔서.
웃기게 생겼으면 고개 돌리고요. <laughs> 비웃는 거 아니죠. 이건 이상하잖아.
아,
어. 아니 근데 이런 말씀 어떨지 몰라도 보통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쑥 내려가는데 <laughs> 선배님은 약간 땅! <laughs> 너무 아니 너무 아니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하면 다리가 안 닿아서.
아, 안녕하십니까.
꽃게가 가만히 있어보자.
수험번호 백십일 번 이동욱입니다. 아, 너무 긴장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연평도 꽃게입니다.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어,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어,
아, 안녕하십니까.
어, 그래, 어.
어, 저도 개 흉내 괜찮은데. 네네. 연, 연평도 꽃게입니다.
한번 해봐봐, 개흉내를. 아, 그래. 개흉내를.
연평도 꽃게입니다.
아, 그래. 야, 아니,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집에서부터 이렇게 왔거든요. 이게 일 호선 타는데 다 쳐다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삑!
붙으려면은, 붙으려면 간장을 뿌려야 돼, 몸에.
하고.
오늘 함께 보실 뮤직 드라마 아버지.
아유,
병상에 누우신 아버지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야 되는데 자꾸 웃음이 나는 이유는 뭘까요?
아유,
아버지, 뮤직 스타트.
아빠, 아빠 정신 차려. 아빠 아프니까 나 자꾸 정말 슬퍼지잖아.
미안하다 도연아. 내가 이제 힘이 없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나 얼마 못 가.
가 정말로 아프단다.
아프단다.
아버지 이러시면
아프면 내가 슬프잖아요.
나 정말 아프단다. 요 디제이 펑티스 파리.
예,
나 정말 아프단다. 요 디제이 펑티스 파리.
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에스비에스.